어디다 맞지 아버지한테?
하나, 둘, 셋. 많어 이게.
아, 껐어? 오늘 생일이지?
내가 얼마나 올라가서 목이 없어졌어.
어. 엄마 아예.
요리사한테.
그러니까 참나.
진짜 크다 여보. 돌에 걸린 줄 알았어. 근데 움직이더라고.
난 철들 생각이 없다. 자, 이거 들어.
아, 못 들어.
들어. 이게 씨. 빨리 들어. 야, 이게 유튜브 각이요. 빨리 지금 내 찍고 있잖아. 빨리. 이거 무거운 거.
그게 유튜브 각이야.
<laughs> 무거운 거 안 들어? 야, 이씨. 원래 무거운 거 낑낑대고 들어가 이게 유튜브 각이었는데, 씨. 야, 무거워 죽겠네. 아우, 아우 무거워, 씨.
어? 생일이.
으아, 아. 엄마 오늘 생일이지?
생신 축하.
아들이 온 거 아니야?
생신 축하드려요, 어머니.
이리 와. 이거 주스 엄마 이거 다 드시고 계셔?
응?
이거 다 먹었어? 남았어?
뭐, 조금 남았어.
주스. 응.
먹어요, 좀 말고.
엄마, 이 빵은 엄마, 아빠 몰래 먹어. 방에다 갖다 놔, 숨겨놓고. 빨리 갖다 놔.
아이고,
빨리. 엄마 몰래 먹으라고 내가. 생신이 거의 같으시 나의 부모님. 그래서인지 아버지 생신 때 엄마도 같이 하는 느낌이 든다. 그렇지만 나는 늘 따로 엄마 생신을 챙기는 편이다. 오늘도 나의 엄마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 잘난 막내 아들이랑 잘난 거 하나 없는 막내 며느리랑 왔다. 여기는 엄마 미역국입니다. 아직도 우리 언니는 자꾸 나를 계속 고기를 잘 구니 많이 그러고 있다.
응, 조금 더 익으라고 익히라고 내가 저기 있다.
아, 나를 참. 아직도 동생을 못 믿어요.
못 믿긴 나는. 네가 너무 빨리 굽는 것 같아서.
<laughs> 빨리 굽는.
불판이. 여보가 가끔 잘하는데 이래도 되나 싶은 걸 먹어보라고 할 때가 있어. 고추예요. 사다가 한 거고.
오, 김치 냄새가 엄청 좋다.
이거 만두 하려고 내가 한 거야. 익힌 거야, 빨리.
우리 집 만두도 아 맛있지. 고기나 찍어. 이 정도면 다 익었는데 언니가 이거 고기를 너무 불안해.
여기 아직
그러니까 불안해.
피가 있잖아.
이게 무슨 피야.
요거 튀겨, 요거.
엄마, 아들이 엄마 생일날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굽는 거 봤어, 못 봤어?
많이 봤어.
아, 그렇지. 봤나?
난 여보한테 많이 봤지.
아, 많이 봤네.
내가 최고만.
어?
생색 좀 그만 내고.
엄마! 아들이 전문 요리사가, 이렇게, 구워주는 걸 진짜, 엄마 이거 비싼 음식이요. 아, 찍지 말어. 딱 올라간 거 찍지 말어. 어깨 올라간 거 보여?
보여.
어깨 올라간 거 보여, 안 보여?
야, 어깨가 얼마나 올라가서 목이 없어졌어. <laughs>
고기 굽는데 엄마, 고기 굽는데 언니가 이걸 어떻게 구라고 나한테 엄마, 야, 설명해 준다. 와, 나 진짜 어이가 없어, 나.
그게 아니고 엄마.
참나.
얘가
나보러 매형 나보러 막 바싹 구라는 막 이러더라. 나 진짜.
바싹 구라냐 내가 입맛 들린 것 같다 그랬지.
내가 진짜 어이가 없더라, 매형. 와. 엄마 아예.
요리사한테.
그러니까 참나.
아니 지가 급하게 막 하니까 그러지 천천히 안 하고.
내 말이야.
뭘 급해.
나 급해.
맛있어요, 어머니.
<laughs>
김치랑 먹을 거면 대끼리 드지.
내 김치가 맛있는 거지 임마.
<laughs> 여보, 언니 김치가 맛있는 거야.
응. 그치, 내 김치가 맛있는 거지 임마.
그래.
그치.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동감입니까?
<laughs> 예.
<laughs>
고기가 엄마 내가 한 거라서 달달할 거야. 그래서
아버지는 국에 말아 드실 건가?
엄마 고기 맛있으나 보다 바로 먹는다 엄마. 아,
엄마 생신이면 어떻고 아버지 생신이면 어떠냐?
아따 이쁘다.
여기 하기 전에 그래도 얼마나 이쁜지 봐봐. 아들이 사왔어, 며느리가 사왔어, 쌍부치가.
이번 케이크는 누가 님가 그냥.
같이 샀어요.
<laughs>
아, 결론은 뭐 내 돈이지 이게.
<laughs> 같이 가서 샀어요.
씨. 우리 엄마가 43년생 아니야?
응.
43년생이셔?
응.
그러면 만으로 81세네.
응.
80. 우리나라 나이로 따져야지. 사진 이쁘게 찍어줘라. 우리가.
오늘 할아버지 생일이야.
뭘?
엄마 생일이지 무슨 할아버지 생일이요.
할매 생일이야. 할매도 요즘 다 하고 올리고.
묻었다.
그치.
이렇게 올리다.
우와.
응.
많어 이게.
어?
응.
어, 많이 꺼.
아, 나도 껐어?
어.
이렇게 해야지 얼굴 잘 보이지.
응. 와, 이제 꺼. 어. 이제 꺼, 꺼. 아버지 꺼. 꺼봐.
할매 끄지 마.
어, 오, 잘 끄네. 오, 이거. 오,
<laughs> 그래서 이거 빡빡 해 빨리.
무지하게 잘 껐어. 응.
이거 놀라시 않으실까?
아이, 놀래. 응.
안 놀래 아버지.
응, 아이, 가지 마.
이거 하지 마.
그거는. 응.
안 놀래.
아버지가 빵 하는 거야. 놀래지 마. 하나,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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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응.
하나, 펑!
<laughs>
<laughs>
놀라시네.
뻥해.
뻥해?
응.
<laughs> 어휴, 뭐 그래?
<laughs> 놀랬다.
응.
폭죽 폭죽.
오늘 폭주 아빠 생일이야 오늘. 알아?
10년까지 아니다. 한 20년 전.
20 몇 년 됐겠다.
20년 전에 아빠. 봐봐, 이게 훨씬 낫잖아, 아버지가.
영화 배우 같아.
<laughs> 그거 딱 맞지, 아버지한테?
영화배우, 영화배우. 응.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아버지. 딱 맞네, 아버지한테. 이 옷이네.
응.
어우, 어울리 아버지한테. 아버지 이 옷 아들이 사준 거야, 아들이. 옛날에. 어? 아, 가다마이 딱 좋네, 아버지.
맛있어?
가다마이.
어, 예.
가다마이.
가다마이가 양고기야?
맛있어.
가다마이 딱. 아빠 멋있는 거 원래 힘든 거야, 멋있는 거는. 쉬해야 돼, 아빠, 쉬.
오줌 누러 가야지. 오줌 누러 가야 돼. 무조건 싫대, 싫기는.
다녀오세요.